좋아요. 다 먹었어? 너무 많이 먹으면 설사한대. 다 먹으면 어떻게 돼지야. 그냥 구르면서 놀아야지. 매미 소리 들린다. <laughs> 아이고 좋아. 기분이 좋아졌어? 응? 천방지축, 깨방정, 깨방정. 천방지축, 깨방정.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리 소나는 릴렉스 중이네. 잠들었나요? 아니야? 아이, 기분 좋다. 아이, 기분 좋다. 아침부터 엄마를 그렇게 깨웠어? 응?
엄마 깨워놓고 이렇게 편하게 자고 있는 거야? 응? 소나. 소나야. 아이, 기분 좋다. 아이, 기분 좋아요. 음. 아이, 우리 딱지도 기분 좋아요. 기분 좋은 정도가 아니라 미친 것 같은데? 무서운데 이제? 어, 어, 어. 이? <laughs> 귀여워. 오랜만에 해주니까 더 좋지? 응? 진정됐어요? 응? 뒤집어졌다. 엄마 이제 가면 안 돼? 아이고, 신난다. 아, 여기 짐 정리해야 되는데. 아휴, 더워서 못하겠다. 왜 이렇게 덥지? 응. 밥 먹었어? 소나, 밥 먹어. 이제 딱지 그만. 그만. <laughs> 표정 봐. 너무 웃긴다. 안녕. 응? 소나도 안녕. Cheers. 소나도 안녕. 딱지도 안녕. 엄마 간다. 응? 쉬고 있어. 어, 미안. 자, 갖고 놀아. 열지 못할 거 아니야. 갖고 놀아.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바이바이. 바이바이. 음, 귀여워.